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삼학역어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은 이렇게 하가 되겠습니다. 여름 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이 삼학역어에서 이제 일자료에 해당되는 이 단어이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는 이제 봄을 공부했습니다. 춘을 공부했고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삼학역어에서는 이렇게 여름으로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점에 대한 표기가 이렇게 이 아로 읽어도 되겠고 또 우 발음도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점에 대한 그 발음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보면은 현대의 그 발음이 그 변천하는 걸 따져서 현대 발음에 맞춰서 이 점을 읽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름으로 읽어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이제 여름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삼학역에는 따로 이렇게 이제 한자로 이 하에 대한 발음을 이제 한글로 써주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말로 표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로 이렇게 조선시대 음가를 찾아서 확인을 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몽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몽골 문자에 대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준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여기가 이 제2음가가 됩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 여기가 이렇게 이 우의 음가, 그리고 이 아래쪽에 여기가 이렇게 N의 음가가 됩니다. 그래서 합쳐서 이렇게 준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이렇게 또 필기체도 이렇게 이 좀 필체가 좀 더욱더 좀 부드럽게 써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물론 이제 글씨를 굵게 쓰려고 그러면은 또 거기에 맞는 펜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가 이제 이 종자집을 공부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종자를 쓰려고 그러면은 가는 펜으로 종자가 글씨를 그렇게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그 필체에 맞는 그 붓이 필요하듯이 또 그렇게 좋은 붓으로 쓰려고 그러면은 빨리 쓸 수가 또 어려운 것이고 또 이 아무래도 이제 이 먹물도 많이 들어가겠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늘게 쓰는 또 필체로는 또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만큼 또 편리함이 또 추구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한자로 보면은 좀 빨리 쓰는 초서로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이렇게 이제 이 몽어 위에서 보면 이렇게 이 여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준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이 동그라미가 이제 이 현대의 좀 필체로 좀 쓰기가 좀 어렵습니다. 여기 동그라미가 좀 더 아래쪽에 내려와서 여기 좀 이 U 있는 이 부분에 좀 내려와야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좀 쓰기가 좀 어려워서 아무튼 이렇게 표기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표기가 되어 있고, 또 현재 이제 표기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 지읒과 이응을 해서 윤 이렇게 발음을 더 해야 되지 않을, 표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몽어에 나와 있는 그 필체를 구현하기 위해서 아무튼 이 두 가지의 방법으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. 참고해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청으로 나와 있습니다. 이 만주 문자를 말하는 것이고요. 이렇게 주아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이 여기까지가 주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여기가 이렇게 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아래쪽에 이렇게 해서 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주아리의 이런 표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또 이 가는 펜을 쓰는 이 필체의 또 아름다운 표기법도 좀 잘 봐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이 여름으로 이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동문유해와 또 한청문감을 표기해 보면은 이렇게 여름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. 이 하에 대한 이 발음을 당시 대륙 한자의 발음을 이렇게 한청문감에서 표기를 했습니다. 이렇게 히아라고 표기를 했지요. 이런 표기법들은 굉장히 보기가 드문 표기법이고요. 우리가 또 일반적으로 이 자판으로 이 글자를 쓰려고 하면 이렇게 써지지가 않습니다. 이 세 벌씩 옛글로 이렇게 표기를 해보면은 또 이런 아름다운 필체에도 우리가 구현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이 중성이 두 개인 독특한 표기죠. 이 중성이 두 개인 표기법들은 이렇게 역해본에서 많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런 표기법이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분도 많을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고전의 표기법을 배우다 보면은 이런 이제 애국어에 대한 표기가 훨씬 더 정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아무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렇게 표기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히야를 이렇게 또 이 어제증정 청문감의 그런 작품에 보면은 이 당시 대륙 한자의 발음을 또 만주 문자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. 학자들이 그만큼 면밀하게 또 연구를 하고 또 그런 이 많은 작품들을 후세에게 또 남겨줬습니다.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자, 다음으로 왜라고 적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이 한글로 나즈라고 썼습니다. 그래서 이 나즈에 대한 이 발음을 이렇게 이제 이 본래 문자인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로 이렇게 표기를 해보면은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. 그래서 비교해 보시고요. 이 여름 하자에 대한 이 발음의 표기는 이렇게 가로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이렇게 외어유에서 보면은 이렇게 나즈로 되어 있고요. 또 이렇게 여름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초항요선의 그 표기에서 보면은 이렇게 여름하와 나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나투 좀 더 부드럽게 발음을 해야 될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응 디귿으로 되어 있는 독특한 표기법입니다. 그리고 이 여름이 이렇게 여름으로 되어 있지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발음들, 이런 발음의 표기법들을 이렇게 여름, 여름, 여름에서 또 지금 현대의 여름 이렇게 표기법들을 면밀하게 보다 보면은 아무래도 표기법이 좀 더 많이 보이는 것이고요. 또 이 고금의 그런 발음을 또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또 표기법이 더 확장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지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공부가 차츰차츰 쌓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